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 맛집 멋집 매니저를 맡고 있는 소심한 두목 강인중입니다. 한 5시쯤 합니다. 5시부터 일어나서 한 6시 반 정도까지 그 뉴스를 봅니다. 아침에 뉴스를 보고 6시 반쯤에 준비를 해서 출근하는 시간, 사무실에 도착하는 시간은 7시 30분에 도착합니다. 아니요, 거기는 수시로 들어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PC로 다 볼 때도 있고 돌아다니면서는 휴대폰으로 늘 확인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거긴 주로 이제 막 순간적으로 좀 이렇게 그 광고를 하고 도망가듯이 하는 회원들이 많아서 그런 거에 대한 정리도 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수시로 그 카페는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중입니다. 저희들이 워낙 이제 그 회원 수도 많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를 좀 많이 좀 조심 좀 하는 거고요. 저희들 카페가 이제 그 정을 나누는 걸 주로 하기 때문에 봉사나 아니면 장학금 지원 뭐 이런 거 바깥쪽에서 조금씩 일하시는 분, 제가 조금 이따 가는 것도 그 고양이들 때문에 이렇게 좀 그 사료가 이렇게 좀 급하신 분들한테 좀 도움 좀 주러 제가 조금 이따 괴산까지 갔다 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일 때문에 이제 좀 회원들이 좋아하거나 좀 화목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카페를 운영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회원 수가 좀 많아지면서 이렇게 저희들끼리만 먹고 놀자라는 그런 유흥 쪽보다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 때문에 시작하게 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어떤 봉사라든지 아니면 이런 장학금이나 이건 하나씩 자꾸만 추가가 된 거죠. 저희 청주 맛집 멋집은 처음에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2004년도에 다른 이제 선임 그 매니저가 있었는데 2010년도부터는 제가 이제 그 매니저가 되면서 제가 이제 좀 활성화를 많이 시켰죠. 많이 시켰고 수익이나 이런 게 전혀 없다가 봉사나 아니면 이런 장학금을 주기 위해서 어떤 거를 좀 후원 쪽으로 다 만들려다 보니까 카페가 이제 점점 후원업체나 후원사 이런 거로 좀 많이 커졌죠. 그렇게 운영되기 시작했습니다.
아, 예. 이 제 본업은 지금 딱 30년 됐습니다. 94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현대해상화재보험의 요 사무실에 있은 지가 30년 된 사람이라서 지금은 이제 30년 동안 오면서 저는 제 입장보다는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좀 쉽게 접근하고 쉽게 다가가서 이 사람들이 진짜 필요한 게 뭔지, 그리고 예전부터 지금까지 바뀌는 거에 대한 거, 조금은 리모델링이나 업셀링 해주는 방법 이런 거 위주로 다 하고 있는 거라서 보험은 저도 지금은 충청북도 현대해상에서는 최고 위에 앉아 있습니다. 이제 저희 직업도 그렇고 카페도 그렇고 사람을 만나는 일이다 보니까 당연히 연관성은 있죠. 대신에 이제 보험은 제가 이렇게 30년 정도 해오면서 저한테 이렇게 혜택을 보신 분들이 꽤 많아서 이거는 좀 보람도 많이 느껴지는 거고, 이거에서 사람을 만나면서 약간 느낄 수 있는 거를 카페에 조금 적용을 시켜서 우리 카페가 조금 더 이렇게 다른 카페보다는 조금 이렇게 인정받거나 좀 이렇게 그래도 정스럽게 정을 나누는 그런 카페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글쎄, 그거는 뭐 늘 제가 살아오는 건 처음부터 끝까지 늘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살아오고 있거든요. 지금도 그렇고. 그래서 늘 그 순간순간이 다 매번 새로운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이제 저희들이 봉사나 아니면 어떤 장학사업 같은 거 하는 것도 이제 소규모로 어떤 그 계획돼 있는 것보다는 살짝 그 일회성처럼 이렇게 진행됐었는데, 이걸 조금 더 계획적이고 정기적이고 좀 이렇게 좀 많은 사람들한테 줄 수 있는 것처럼 좀 이렇게 자리가 잡혔으면 좋겠고, 지금 이제 충청북도 내에서의 그 입지보다는 그래도 전국에서 조금 이렇게 저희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포괄적인 그런 그 카페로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여기는 놀이터.
놀이터.
회원님들 누구나 어렵고 힘들고 부유하고 부자건 용감하건 가난하건 모든 사람들이 같이 놀 수 있는 놀이터라고 생각합니다.
카페는 제가 대표로는 되어 있지만 제가 만든 카페는 아닌 거거든요. 이거 카페는 회원분 한 분 한 분들이 만들어가는 카페이기 때문에 맨 처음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처음 시작할 때의 마음, 설레이는 마음이 조금씩 지나가면서 조금 어떤 보람된 거였으면 좋겠고, 오래된 회원님들은 이 카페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끔 서로 도와줬으면 좋겠고, 신입 회원들을 좀 이끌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그 봉사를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를 더 추가할 수 있는 봉사를 서로 이 제빵이라는 거에서 또 만들 수가 있는 거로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봉사가 먼저 하나가 더 커졌다는 게 저희들도 좀 기쁜 일인 거고, 어쩌면 조금 더 영향력을 발휘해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한테 우리가 갖고 있는 약간의 어떤 능력이나 아니면 지원해 줄 수 있는 봉사라든지 지원금이나 이런 걸 조금 더 이렇게 확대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저희는 MOU를 맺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